자, 186번도 사실 이제 얘는 문제 푸는데 아무런 지장은 없어요. 그러니까 증명을 모른다고 하더라도 시키는 대로 따라가면 되거든. 얘를 놓고 양변에 b를 밑으로 하는 로그를 취하래. X는 a의 로그 b의 c인데 밑을 b로 하는 로그를 씌워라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 c가 로그 b의 c가 맞죠? 그럼 여기다 로그 b를 써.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걸로는 얘가 지금 어떻게 바뀔 거냐면 얘가 앞으로 내려가서 로그 b의 c 곱하기 로그 b의 a가 될 거란 말이야. 그것만 가지고도 첫 번째 네모는 일단 해결이 돼요. 로그 b의 c 곱하기 로그 b의 a. 그리고 나서 얘는 지금 또 뭐를 해주겠다는 얘기냐면은 x랑 지금 여기서 x는 c의 네모승이다 라고 처리가 되는 거잖아. 그러면은 여기에서 얘를 내렸는데 이렇게 바꿨지. 그러니까 얘가 지금 내려간 놈인데 거꾸로 우리가 얘네들을 얘를 여기로 올려도 되지 않아? 그러니까 로그 b의 a가 원래 여기 있었다라고 치면 로그 b의 c에 로그 b의 a라고 놓고 얘를 지수 부분에 놓고 내려봤자 어차피 얘랑 똑같은 거 될 거란 말이야. 그치? 얘가 로그 b의 x랑 똑같으니까 결론적으로는 요 놈이랑 요 놈이랑 같을 수밖에 없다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얘가 이제 아, 이렇게 두 개를 바꾸는 게 성립하는구나 라고 증명을 한 거기는 한데 사실은 여기다 로그 씌워가지고 이거를 딱 내려서 계산을 하자마자 바로 처리가 되는 거고, 그 밑에 과정은 얘를 둘을 바꾼 다음에 로그 b에 c를 올리는 게 아니라 로그 b에 a를 올려서 같은지 아닌지 확인을 해보겠다가 되는 거니까 사실 문제 푸는 데는 아무런 무리도 없기는 했었지. 어찌됐건 공통으로 들어갈 건 누구다? 첫 번째 네모가 요 빨간색 네모고요. 두 번째 네모가 요 빨간색 네모니까 로그 b의 a가 공통으로 들어갈 얘기다.